일본 제국주의 시절에 일본 제국 군대가 대표적인 문민 통제에서 이탈함으로써 국가와 사회를 상당히 위험에 빠뜨렸던 사례, 대표적인 사례죠.
맞아.
예를 들면은 조금 설명을 드린다면 일본에서 메이지 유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1889년도에 메이지 헌법을 만들면서 천황을 국가의 최고 통치자다, 그리고 군 통수권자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황 대권을 규정하면서 육군과 해군의 편성, 작전, 인사, 모든 군권이죠. 이것은 천황의 대권으로 규정을 하면서 내각에다가 군의 최고 책임자로 육군 대신과 해군 대신, 그러니까 육군 장관, 해군 장관인 셈이에요. 이제 이걸 두는데, 이 군의 최고 책임자인 육군 대신과 해군 대신은 내각 수반, 총리 대신한테 보고하고 통제를 받는 게 아니고 천황한테 직속으로 보고하고 지시받는다. 이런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운영을 하냐면 그 당시에 법 제도를 만들어서 육군 대신, 해군 대신에 대해서 현역 무관 제도라고 해서 육군 대신은 현역 육군 대장이나 중장으로 보한다.
음,
해군 대신은 현역 해군 대장이나 중장으로 보한다.
음,
현역 군인만 할 수 있다.
아,
거죠.
음.
그러니까 일종의 국방부 장관 현역만 할 수 있게.
현역만.
소위 군국주의가 바로 그거구나.
아무래, 그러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예, 바로 그거고요.
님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분명히 이제 육군부, 해군부도 내각의 한 구성 요소인데 거기 이제 군인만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군부가 뭔가 내각 돌아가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음,
그러면은 육군 대신이나 해군 대신을 추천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내각이 붕괴해버립니다.
음,
실제로 1912년도에 사이온지 내각이라는 내각이 존재했는데 그 붕괴했었고, 그런 일들이 군부가 내각이 마음에 안 드니까 육군 대신 해군 대신을 추천하지 않아갖고 내각을 붕괴시킨 이런 사례가 1910년대, 20년대, 30년대 여러 차례 일어나요.
음.
여러 차례 일어나고요. 그러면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중일전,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전쟁까지 갔잖아요. 예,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모든 이제 국가적인 의사결정을 그 군부가 좌지우지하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일본이라는 국가도 위험에 빠뜨렸던 거잖아요.